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꿀팁 꿀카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A5와 BMW 3시리즈 비교 영상인데요. 요즘 아우디의 인기가 부활하고 있습니다. A5가 출시가 되면서 3 시리즈와 가장 많이 비교가 되고 있는데요. 현재 A5의 차량가가 3 시리즈보다 비싼 만큼 보다 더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A5 옵션에 큰 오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차로 중앙 유지 기능이 없다는 겁니다. 이와 비슷하게 3 시리즈보다는 더 좋은 옵션들이 많지만 이상하게 왜 이게 없지? 라고 생각되는 옵션들이 빠진 게 몇 개 있습니다. 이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은 A5 40 TFSI 콰트로 S라인과 320i M 스포츠의 디자인부터 옵션, 그리고 제일 궁금해하실 만한 월납입금 비교까지 해드릴 테니 A5와 3 시리즈 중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영상 나가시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리스, 렌트, 할부, 현금 전부 다 가능하니 24시간 언제든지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또는 오픈 채팅으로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차량 정보에 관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 좋은 정보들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아우디 A5와 BMW 3 시리즈 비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두 차량의 디자인부터 살펴볼 건데요. 기존 아우디의 콤팩트 세단은 A4였고 쿠페 스타일의 모델을 A5라 불렀습니다. BMW가 3 시리즈와 4 시리즈를 구분한 거와 비슷한데요. 그러나 이제 파생 모델을 줄이는 트렌드에 따라 A4와 A5가 합쳐지면서 이번 신형 A5로 탄생한 겁니다. 그래서 플랫폼도 바뀌었고 서스펜션도 좋게 들어가서 3 시리즈랑 비교했을 때 아이도 느낄 만한 승차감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A5는 역동적인 디자인으로 신차다운 분위기를 내고 있죠. 심지어 A5는 3 시리즈랑 다르게 trim별로 옵션 들어가는 게 다릅니다. 크게 총 3가지 trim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일 기본 등급인 advanced, 그 위에 모델인 S라인과 블랙 에디션 모델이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범퍼 좌우측이 뚫려있는 공기 유입구 모양이 모델마다 다른 걸 보실 수 있는데요. 후면부를 보시면 범퍼 하단 쪽도 trim마다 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윈도우 프레임을 보시면 어드밴스드와 S라인은 크롬으로 마감되어 있지만 블랙 에디션은 블랙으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사이드 미러 또한 블랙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신형 아우디는 후면에 넓게 펼쳐진 램프 디자인으로 기존의 아우디와는 다른 느낌을 줍니다. 심지어 S라인부터는 헤드라이트에 라이트 시그니처 옵션이 추가되어 8가지의 패턴 중 원하시는 패턴으로 변경이 가능해 희소성이 있죠. 3 시리즈는 320i 베이스와 M 스포츠, M340i를 들고 와봤는데요. 앞에 그릴을 보시면 베이스 모델과 M340 모델은 크롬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출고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 크롬이 별로라고 블랙으로 튜닝을 많이 하시는데 320i M 스포츠로 선택하실 경우에는 튜닝할 필요 없이 블랙 그릴로 나오니 돈을 아끼실 수 있죠. 후면부 범퍼 하단 쪽을 보시면 베이스 모델은 깔끔하게 마감한 것을 볼 수 있지만 M 스포츠와 M340 모델은 블랙으로 마감 처리를 해 좀 더 스포티한 감성을 살린 걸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도 중요한데요. A5의 큰 장점은 스포츠백입니다. 뒷유리도 같이 열려 트렁크의 입구가 넓어 짐을 실을 때 공간 활용성이 좋은 반면에 3 시리즈는 입구가 좁아 안이 깊어도 공간 활용성이 제한이 된다는 게 단점이죠. 이러한 전체적인 사이즈를 봤을 때 동급 모델이지만 A5가 더 커 보이는데 실제로 A5가 더 큽니다. 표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전체적인 사이즈를 포함해 휠베이스도 4cm나 차이나 2열에 앉았을 때 legroom이 넓어 3 시리즈보다 A5가 확실히 더 편하게 앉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또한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 차이가 많이 나긴 합니다. A5의 실내 인테리어를 보면 운전석 위주로 돔 형태로 감싸는 디자인이라 조수석에서는 디스플레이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S라인부터는 조수석에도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운전자와 동일한 화면을 공유할 수도 있고 나눠서 볼 수도 있습니다. 또한 dynamic interaction light도 들어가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도 더 고급스러워지고 방향 지시등을 키면 켰던 방향으로 ambient 무드등 불빛이 들어옵니다. 심지어 영상을 보시다시피 switchable panoramic roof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2열 시트에는 열선 시트도 들어가죠. 또한 소비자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보시는 게 헤드업 디스플레이실 것 같은데 A5는 차의 좌우 차선과 차량들이 어디 있는지까지 다 보여주기 때문에 동급 대비 최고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차로 중앙 유지 기능과 디지털 키 원격 시동, 가솔린 모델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능이 없어 많은 소비자들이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죠. 이어서 3 시리즈의 실내 인테리어를 보시면 커버드 디스플레이와 ambient light, 선루프 등 A5와 비슷하게 적용되어 있긴 한데 조수석 디스플레이와 2열 열선 시트가 안 들어가 있고 A5보다 낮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등 옵션만 봤을 때는 A5보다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죠. 차종 비교를 하면서 또 빠질 수 없는 게 출력인데요. 보시면 제로백을 제외하고 출력, 토크, 구동 방식 모두 A5가 뛰어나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4륜이라고 하면 연비를 조금 손해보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우리나라가 사계절이기 때문에 빗길이나 눈길이나 이런 걸 생각했을 때 4륜만의 안정적인 주행감이라는 장점이 확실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까지는 3 시리즈보다 A5가 디자인이나 옵션 등 장점이 많은 것 같지만 제일 중요한 가격이 남아있죠. A5 S라인이 6,378만원, 320i M스포츠가 6,210만원으로 3 시리즈가 더 저렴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실 타금융 할인으로만 봤을 때도 3 시리즈가 A5에 비해 300만원 더 높은 할인이긴 합니다. 요즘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말고도 할부보다 저렴한 월납입금 때문에 일반 직장인분들도 리스를 많이 하시는데 11월 기준 60개월 리스로 봤을 때 3 시리즈는 57%, A5는 47%의 잔존가치를 보여줘 3 시리즈는 60만원대, A5는 70만원대로 10만원의 월납입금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죠. 가격면으로만 봤을 때는 3 시리즈가 더 좋아 보이지만 가격에 속으면 안 됩니다. 현재 3 시리즈는 25년식의 재고가 남아있지만 소량으로 남아있어 곧 26년식의 차량으로 출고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25년식 할인보다 낮아질 수밖에 없죠. 그에 비해 A5는 다음 달부터 할인이 더 좋아질 수 있다는 얘기가 있어 320i M 스포츠를 원하시는 분들은 25년식 재고를 잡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25년식의 320i M 스포츠가 빠진 상태라면 A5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가격 차이에 비해 3 시리즈에는 없는 옵션들이 A5에는 비교적 많이 들어가 있어 조수석 디스플레이, 2열 열선 시트 등등을 생각하신다면 현재 조건의 A5를 구매하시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심지어 A5는 550만원을 선납금으로도 넣을 수도 있고 이자지원금으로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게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인지, 또한 개월수, 초기 납입 비용, 연간 키로수 등 견적이 더 저렴해질 수 있는 방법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한테 문의 주시면 소비자분들의 상황들을 파악해 만족하실 만한 견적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고요. 총 정리를 해보자면 A5는 3시리즈보다 신형이고 플랫폼도 바뀐 거라 실제로 시승을 해보면 아이들도 느낄 정도로 승차감이 좋고 옵션도 많습니다. 하지만 차가 좋은 만큼 할인이 3시리즈에 비해 낮은 건 아쉬운 부분이죠. 그래서 두 가지 차량을 타보고 결정하는 게 가장 좋고 견적도 상황에 따라 받는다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리스, 렌트, 할부, 현금 전부 다 가능하니 구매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또는 오픈 채팅으로 많은 연락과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수입차에 대한 할인과 정보, 국산차까지 모든 꿀팁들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이번 아우디 A5와 BMW 3시리즈 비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의 모든 꿀팁을 알려드리는 꿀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